너무 쉽게 가는데요. 이쯤에서 미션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네.
자, 네 번째 홀, 파파이브 홀.
미션이, 미션이 없어서 이때까지 졌습니다, 우리가.
나요?
아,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자, 말씀드리는 순간 나왔어요.
자, 피디 마음대로 히든
예! 어?
홀!
홀.
우리
나 왜? 어? 피 맘대로 히든 홀.
이 고명환 선수가 기다렸던 미션지인데 보겠습니다. 뭘까요?
과연 이거 예전에는 성적 바꾸기였었거든요, 한번.
그렇죠.
네. 제가 볼 때 결승전에 성적 바꾸기는 없습니다.
큰일 나죠.
네, 그거는 스포츠 정신에 어긋나지 않습니까?
큰일 나죠.
지금 이거 이때까지 한 게 스포츠처럼 느껴집니까?
아니,
감독님? 우리가 이거 가지고 하면서 저거 빽빽이 돌리고 이게 스포츠였습니까?
게임 게임.
와, 미치겠다.
아하!
이게 뭐죠?
자, 이거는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거 물음표 뭔가요?
물음표 처음 보시죠? 이게 네, 아 이게 제가 앞서 피디랑 이야기를 해봤는데 이게 뭐냐면 여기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있잖아요.
진짜 피디 맘대로예요? 네.
어,
네.
제작진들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양 팀에서
어,
네.
한 분을 모시고 오면 됩니다.
네.
그래서 그분에게 드라이버 샷을 치게 하면
티샷을?
어, 어.
됩니다. 네.
대신에 저희는 제외하죠.
이야.
저희는 제외하고 저희는 찬스가 있기
네, 저희는 제외.
아, 심프로 안 쓰면 걱정하지 마세요.
때문에 저희는 제외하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어, 두 팀이 상의를 하셔서 이렇게 보시고 누가 좀 골프 잘 칠 것 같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느낌 보시고
저희는 제가 눈, 눈, 눈여겨 보신 분이 있어요.
아, 이미 있으신가요?
아. 예, 우리 저 실장님.
아, 에스지골프 실장님!
예, 실장님.
아, 와주시죠, SG골프 실장님.
실장님.
아, 선택.
동일한 사람 골라도 되죠?
동일한 사람 가능한가요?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런 게 어딨어?
안 된다고 합니다.
예능 두 번 치게 되고 왜 두 번 치는 게 안 돼?
야, 그래서 어? 피디 마음대로야.
아, 그렇네요.
그럼 나는 국장님 할래 그러면.
어, 국장님! 이사님, 우리, 아, 우리,
할래.
가능하십니까?
우리 이사님!
나와!
이사님 나오세요! 아, 저의 골프 스승님이시거든요?
아, 나오신다네요.
아, 그래요.
아, 진짜?
네, 저의 스승님.
아하, 네.
자, 우리 실장님 티샷 부탁드립니다.
이사님 지명.
그럼 우리 실장님 대 우리 감독 국장님,
국장님, 국장님, 국장님.
피, 피디님.
피디님.
동호 피디님.
어떻게.
그러면 치는 거 봤다고.
사실 그거 아세요? 오늘 우리 피디가 머리까지 만지고 왔어요.
아, 예, 예.
<laughs> 오늘 머리까지 보통 모자 쓰고 왔는데.
아, 그래? 어, 그러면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럼 어쨌든 우리 피디로 정하셨고 잠시만요. 일단 소개, 자기소개 한번 짧게 카메라 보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SG골프 운영기획팀 맡고 있는 정규철 팀장이라고 합니다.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자, 이제 나오셨으니까 SG골프 홍보할 수 있는 기회 십 초 드리겠습니다. 시작!
네, 저희 SG골프는 빠른 성장률과 함께 필드와 실제와 비슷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골프 스크린 골프고요.
지났습니다.
많은
네, 십 초 끝 거기까지 <laughs> 좋습니다.
네, 아, 그렇답니다.
아. 자, 그러면 우리 SG골프 실장님이시기 때문에 이 티샷이 기대가 돼요.
네, 맞습니다.
네, 팀장님, 팀장님, 팀장님.
네, 잘 뽑으신 것 같아요. 아, 팀장님이기 때문에.
아, 보니까 신발은 준비되신 것 같은데요.
음, 준비하고
어, 공도,
네.
나왔어요.
공도 딱, 공도 정확하고 싹.
아, 공까지!
역시 언제나 준비된
공까지.
야.
에스지골프의 팀장님이십니다.
야, 뭐
그렇습니다.
네.
정확하게 그건 뭐 바람, 뭐 지형 이런 거 다 뭐
다 알고 계시죠?
오.
네.
아시겠네요.
네, 마스터피스죠.
근데 골프가 알아도 안 된다. 그게 골프거든요.
그리고 여기 있으면 힘들어가요. 네, 제가
맞습니다.
계세요.
아는데 여기서 힘들어갑니다.
다리, 다리 흔들리시는데.
뒤에 기운이 싸합니다.
<laughs>
네.
네.
자, 자, 그냥 편안하게 치십시오. 네.
네, 절대 편하게 못 치죠.
저 말이 더, 더 무섭죠, 저 말이.
네.
네.
괜찮아, 못 쳐도 돼.
네.
네.
어, 신프로님의 마음을 알겠습니다.
네. <laughs>
앞에 보이는 거라고는 꽃밖에 안 보이네요.
맞습니다.
네.
꽃밖에.
네.
자, 갑니다.
<clears throat> 보겠습니다.
아샤!
아!
아!
역시 에스지골프의 팀장님입니다.
야, 뒤집어지면서 이백삼십 미터 가까이 나이스 샷!
아하. 네.
샷!
사실 저하고 같은 입장이죠. 잘 쳐야 본전.
아, 예. 네.
네.
아, 팀 자이언츠는 지금 성공한 거예요.
맞습니다. 아, 그럼요.
아, 팀 자이언츠 성공했고, 이제 관건은 우리 팀 투나 라이스의 선택.
네. 네.
담당 피디.
지금 담당 피디가 역, 역으로 당하고 있습니다.
네.
네. 못 치면 끝나죠, 여기서.
네.
티노피, 티노피 괜찮아요?
저희한테 그렇게 수모를 줬거든요.
네, 그럼요.
미션을 이용해서 직접 느껴봐야 되거든요.
네. 아, 그럼요.
티노,
동호피디님 어떻게 소감 한 말씀?
네.
티노피 괜찮아요? 네. 너무, 야, 너무 났는데? 아이, 아이언 치려고?
자, 지금. 네.
자, 치기 전에.
하!
자, <laughs> 자, 당하는 거죠.
네. 자,
자, 뽑으셔야 돼요.
뿌린 대로 거두는 거죠.
네, 뽑으셔야 돼요.
뽑으십시오.
예.
네.
우리 악덕 제작진의
기분을 느껴보라고 한번.
네, 코너 속의 코너.
코너 속의 코너. 악덕 제작진의
기분을 느껴보라고 한번.
네, 코너 속의 코너.
코너 속의 코너. 자,
자, 스포츠! 네!
자,
네!
근데 고명환 선수 본인 지금 팀인데요.
우리, 우리?
그러니까 자기 팀인데.
네, 지금 팀 킬 하는 건가요?
아, 그냥 기분만
아,
네, 그냥 기분만,
느껴보라고.
기분만, 기분만 느껴보라고.
네, 기분만.
우리가 그런 느낌이었다. 어?
아, 네.
네, 했었다. 이런 느낌이었다.
화이팅!
자, 지금 티샷 준비하는 우리 뻔뻔한 매치의 담당 피디 이동훈 피디입니다.
맞습니다. 아,
아니,
네.
네.
아,
근데 티 높이를 왜 저렇게 우드, 우드 높이만큼 해놓고 치는 거죠?
그 내 말이.
아 물어볼까요? 이유가 있을까요?
이게 편하더라고요.
아예, 알겠어.
아, 그래요?
단순한 이유였습니다. 네, 자, 가시죠.
죄송합니다.
뭐, 뭐 치기도 전에 죄송하네.
선사과 후샷.
사과, 투샷.
치기 전에, 치기 전에 죄송하다고.
네, 선사과 후샷.
네.
네.
어, 어, 예, 살았습니다.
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와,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이 정도면은 선방한
세 개만 하면 돼.
오,
거죠. 어, 괜찮아.
와, 이 정도면 뭐.
샷.
네.
아, 나쁘지 않습니다.
와, 페어웨이.
와.
오, 페어웨이.
굉장히 잘한 거예요.
그렇죠.
와, 진짜
저는 첫 샷이 오비였거든요.
네, 수고,
네, 저도 그랬어요.
네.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네.
아,
아, 이 정도면 백칠십 미터 나쁘지 않습니다.
어, 어, 나이스 샷, 피디님.
아, 두 팀 모두 나쁘지 않았어요. 네.
나쁘지 않은 건 아니고 나빴으니까 저기 좀 우리 어, 이제 같은 배를 탔으니까 예.
어.
저기.
네.
또
또 있어요?
아, 또 있습니까?
있어요?
어, 또 나오나요?
아,
자, 뭐죠?
어.
또 나왔어요, 찬스.
자, 찬스.
어, 아, 이번 홀에 이기는 사람에게
멀리건이네.
뭔가요?
찬스를 주는 건데 무슨 찬스인지
딴, 딴.
아, 아,
프로, 아, 프로 찬스!
아, 프로 찬스.
이거 가지실래요?
근데 분위기가 왜 이렇게 안 좋죠?
거절, 거절도
그니까요.
원래 분위기가 와 이래야
되나요?
네.
되는데.
프로 찬스, 예, 거절, 거절 됩니다.
거절, 거절도 돼요? 어, 어, 거절.
획득한 다음에 안 쓰면 됩니다.
<laughs> 안 쓰면 돼요? 안 쓰면 돼요?
예,
획득한 다음에 십팔 호까지 안 쓰면 됩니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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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이거 그냥 뭐,
네, 뭐
전혀 찬스가 동기부여가 안 돼요.
아,
예,
네.
제가 인생을 잘못 살았나 봅니다.
여기에 그냥 놔두겠습니다. 여기.
네.
자, 어쨌든 이번 홀 승리하는 팀이 프로 찬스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 고명환 선수 세컨 샷. 삼백오 미터고요.
네.
네, 백구십 미터만 쳐놓게.
응?
네,
저 돌이잖아. 어, 돌이고 치고 어차피 우리 쓰리 up이니까 빨리
음.
아, 깜짝이야.
자,
저도 되니까.
오른쪽에 물이 있는지 못 봤어.
나쁘지 않고요.
괜찮아요.
어차피 우리가 너무.
벙커만
벙커였죠?
벙커, 벙커.
아,
아, 백육십육 미터 벙커에 빠졌습니다.
네.
네.
오히려 방금 상황은
벙커 맞네.
음.
벙커였기 때문에 물에 안 빠진 거죠.
음. 그렇죠.
네.
예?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상황은 확실히 아, 찬스에서 성공을 한 팀 자이언츠가 유리한 상황입니다.
아, 그렇네요. 네, 어, 삼 번으로 들었네요.
음.
거의 뭐 two on을 쏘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요.
지금 two on 가시나요?
예, 일단은 뭐 좀 너무 또 앞서가면 재미가 없으니까
어, 삼 번 우드.
음.
예, 조금 비슷하게 하기 위해서 뭐 나가면 또 게임 비슷해지니까.
알겠습니다. 어, 네네.
그렇죠.
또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
근데 보통 저런 마음으로 치면 올라간다고.
포장을 하시지만, 네, 포장을 하시지만
이 골프가 웃겨.
네.
압도하기 위해서 치신 것 같습니다.
음.
말하는 대로 주형광.
네. 과연 될지.
어, 강력합니다.
보겠습니다.
어, 올라갔어.
야, 올라가나요?
와우!
와, 이게 올라가나요?
올라갔어. 나 몰라, 이거 올라가 버렸어.
이백 미터!
살짝 짧습니다.
아, 살짝 짧네요.
아, 어, good shot!
아,
어, good shot.
감사합니다.
오, 나이스 샷.
아야, 하나 까, 하나 까주셔야죠. 이거 뭐야, 이거.
아, 그냥 압도하는데요.
이건 거의 one side 한.
네, 아직까진 모릅니다.
음.
기회 아직 있습니다.
아직까진 모르죠.
네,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laughs> 내가 무슨 말 할지 알죠?
네. <laughs> 네.
저거는 기회가 없다는 말을 이제는 항상 저렇게 하더라고.
이거 좀 바꾸죠. 저 지는 팀이 프로 찬스 가져가게 하시죠.
<laughs> 그러면 이거 이긴 팀의 마음대로 합시다.
어. 아, 이런 팀 마음대로.
이거를 이긴 팀이 마음대로.
아, 준호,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진 팀한테 주면 진 팀이 가져야 되고.
이게 또 마음대로.
어, 좋다고 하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네네.
알겠습니다. 이긴 팀 마음대로.
이긴 팀 마음대로.
네. 자, 김완기
제 의사는 없는 거죠? <laughs>
없어요. 자, 김완기
제 의사는 없는 거죠? <laughs>
없어요. 없습니다. 자, 이제 김완기 선수 벙커샷.
아.
다시 벙커로.
지금 치는 순간에 좀 한숨을 내뱉었는데 또 다시 벙커죠.
자, 벙커 to 벙커. 벙, 맞습니다.
벙투벙, 벙투벙,
아우.
벙 to 벙.
비투비, 비투비.
아우 씨.
비투비. 아, 맞네요.
비투비.
비투비.
네.
괜찮아요.
이제 제자가 벙커샷을 보여줬고 또 스승이 벙커샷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십. 자, 이게 실제 필드였다면은 샷 중에 제일 힘든 샷이죠.
음. 아, 그런가요?
사십 미터 거리 벙커샷.
음,
십삼 도고요 지금.
저도 힘듭니다.
어렵죠, 어렵죠.
아, 쉽지 않습니다.
드라이버 샷도 힘들어 하시잖아요.
음, 이거는 밑에 모래만 치기도
아니, 벙커샷이 제일 힘듭니다. <laughs> 지금 저도 왜 그러시죠?
<laughs> 네.
그렇고 공만 치기도 그렇고.
자, 힘든 샷인데요.
아, 또 우측으로 가는 걸 까먹었어.
어. 음.
자,
이렇게 되면 예.
자,
이제 마해영 선수 입장에서는 편한 마음으로
편안해서.
네, 네,
네, 칠 수 있죠. 삼십이 미터, 오르막 사 미터 정도고요.
네, 맞습니다. 삼십육 미터 정도의 어프로치 샷 맞습니다.
조금 짧게, 조금 짧게 칠게.
네.
짧게.
어,
어, 짧다. 오, 좋다.
아, 짧게.
어,
어, 짧다. 오, 좋다.
아, 짧게.
어,
어, 짧다.
아,
오, 좋다.
오, 이러면 아직 모릅니다.
이러면 모릅니다.
그렇습니다. It ain't over till it's over.
너무 짧게 쳤네.
아, 뭔가 그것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야구의 명언이죠.
아하.
요기베라가 얘기한.
아, 요기베라.
예.
그게 누구죠? 요기베라?
요기베라를 모르세요?
네, 잘 모릅니다.
아, 실망이네요.
혹시 샘 스니드 아세요?
누구요?
아, 진짜.
샘 스니드?
알죠. 골프 선수잖아요.
누구?
알죠. 아, 왜?
<laughs>
아이, 너무 하시네. <laughs>
샘 해밍, 샘 해밍턴 아세요?
너무 하시네.
샘 해밍, 샘 해밍턴 아세요?
<laughs> 제, 그, 제자분 아니신가요?
어.
제자분이요?
개그맨 제자분 아니신가요?
요기 요 저기 요기 다니엘 알아? 요기 다니엘?
요기다니? 이게 누굴까요?
누구죠?
어, 요기 다니엘 몰라요?
어, 몰라요?
누굴까요?
누구죠?
어, 요기 다니엘 몰라요?
어, 몰라요?
야, 요기 베란 알고 요기 다니엘은
요가, 요가로 유명한.
요기 다니엘을 몰라?
모르는구나.
요가 일인자?
네.
모르겠습니다. 예.
그 통 안에 들어가는 사람.
제가 김완기 씨는 압니다.
네.
<laughs> 네.
주형광 선수의 어프로치 샷!
어, 주영아, 어!
들어가네요!
아!
아, 잘해.
이야.
오.
잘하셔. 어, 잘하셔.
근데 지금 뭔가 기분 탓인가요?
네. 네네.
살짝 팀 자이언츠가 좀 봐주면서 하는 느낌도 들거든요?
네. 봐주기보다 그냥 몸 풀고 있죠.
몸풀기.
네.
음.
어, 이번 홀은 뭐 이것 때문에 봐주는 느낌으로 치고 있겠죠.
지난 시간에 보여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네.
음.
그 첫 기억이 제일 센 것 같습니다.
야.
네.
아직.
오늘 끝나고 신사동 이거 간장게장집으로
<laughs> 이어서 김완기 선수.
네. 살, 네.
아, 집중하고 있어요.
까다로운 샷.
어, 공을 옮겼습니다.
네.
잔대가리죠.
살짝
마해영 선수를 따라하는 건가요?
네.
어? 아, 좀 큰데요.
음, 네.
이건 뭐 엉망이네요.
자,
<laughs>
왜 우측으로 가지?
자 이렇게 되면 뭐, 예. 지금 몇 번 친 거죠?
엉망이네 진짜.
잘 모르겠습니다.
엉망이네 진짜.
<laughs> 네.
Uncountable.
진짜 엉망이다.
네, uncountable.
진짜 창피하다. 처음부터 다시 찍으면 안 돼요? 처음부터 다시 찍으면 안 돼요?
그건 안 됩니다. 예. 예, 결승전이기 때문에.
네.
사 점 칠오 미터 오르막 펫.
오르막 펫이었어요?
아하, 와!
어, 뭐야?
야!
오르막 포지션은 뭐예요?
오르막이었어?
네, 보기.
자연, 자연스러운 멘트까지.
내리막 아니었어?
어, 나이스 퍼팅.
아,
그리고 이어서
감독님 못 넣으시면 비깁니다.
빅입니다.
예.
맞네요.
어, 비기면 이거 그냥 피디한테 반납하면 되거든요.
원래
감독님, 비기면 이거 반납하면 된다고요.
이제는
예, 제가 아슬아슬하게 안 넣겠습니다.
아,
아!
프로 찬스 다니고 이거라 그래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이거.
그러니까 이거. 네.
아슬아슬하게 늡니다.
자, 여, 자, 여러분 케이피제이 정혜연입니다.
<laughs>
그렇죠. 네.
네.
개그맨이 더 어울리는 남자죠. 삼 점 삼육 미터 살짝 내리막.
똑바로 오니까. 어?
아, 진짜 진짜 당겼어요, 근데.
아니, 아슬아슬한 정도가 아니고.
자, 이러면 양팀 모두 사 번 홀 보기를 기록하면서 네,
네. 기억하면서
아, 감독님 너무 티, 너무 티나게.
프로 찬스는 반납하는 걸로.
가위가위보 하시면 됩니다.
가위바위보요?
지금은 프로 찬스를 우리는
그러면 가위바위보인데 진 팀이 가져가는 걸로.
그거는 두 팀이 상의를 하시죠.
이긴 사람 마음대로.
이긴 사람 마음대로?
이긴 사람 마음대로.
가위바위보! 보! 저희가 가지고 가겠습니다. 보! 저희가 가지고 가겠습니다. 보! 저희가 가지고 가겠습니다.
프로 찬스 획득.
어.
어.
오,
드라이버 준비하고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오 번 홀로 가겠습니다. 파쓰리 홀 백삼십팔 미터고요.
어떻게 지금 쳐드릴까요?
네?
지금 쳐드릴까요?
파쓰리도 괜찮겠는데?
파쓰리도 괜찮은데.
아니, 일단은
어, 파쓰리는.
아, 네.
감독님 치는 거 보고.
네, 일단 주형광 선수 먼저 준비하겠습니다.
네.
어?
또 아웃, 또, 또, 또 나와.
잠시만요. 또다시 찬스인데요.
허허, 찬소리입니다.
찬스가 쏟아지고 있어요. 뭐죠?
드디어 경기가 이제 슬슬 가열되기 시작하나요?
과연.
<laughs> 돌 스코어, 스코어.
그러기에는 아, 운명의 스코어, 운명의 스코어 돌림판.
아!
돌려 돌려 돌림판.
돌리고
돌림판!
예.
돌리고 그러면은 여기서 뭐 쓸 필요 없죠.
쓸 필요 없죠. 네. <clears throat>
그렇죠.
일단 그래도 잘 쳐야 되지 않나요?
일단 잘 치고 잘 돌려야 됩니다.
아, 그럼요.
예.
네.
버디하고 플러스 삼 걸리고 더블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백이십구 미터고요. 주형광 선수.
애매한데.
그냥 다 쳐, 다.
백,
다요.
어, 다.
자, 내리막 포함
피칭인데?
어, 괜찮아, 괜찮아.
백십육 미터 거리.
다 쳐, 다.
맞바람이 살짝 있고요.
예.
어, 약간 뒷땅인데요?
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도는,
그렇지.
그래서 잘 들어갔다.
어, 좋은 것 같은데요?
어, 그런데 좋아요.
아, good
아,
아, 뒷땅이죠?
shot.
nice on.
좋습니다.
어.
<laughs> 아,
뒷땅, 뒷땅이었죠?
예, 조금 두껍게 맞았어.
나구나.
자, 비티에스가 부릅니다. 뒷땅 눈물.
이게 컨트롤샷 하려고 그러면 오히려
준비하셨,
자, 비티에스가 부릅니다. 뒷땅 눈물.
이게 컨트롤샷 하려고 그러면 오히려
준비하셨나요?
예, 비티에스 보기 triple thank.
훨씬 거리가 안 나. 그래서 다 치라는 거야.
뒤탕는 거 역시 인간
어, 뒷땅 눈물.
뒷땅 눈물.
주크박스다운. 아, 역시.
준비하신 것 같아요.
많이 나죠.
네.
혹시 이거 도시골프에 사용하신 거 아니에요?
준비했습니다, 이거.
왠지 이거 들어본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저기 성대현의 내기 골프에서 한번 썼습니다.
아, <laughs>
예.
하하하.
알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이제 이어서 우리 고명환 선수 티샷.
네. 저도 좀 짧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집어넣어주세요. 삼십만 원. Good shot.
삼십만 원 샷. 삼십만 원 샷.
들어가면 삼십만 원이에요.
아, 짧아, 짧아.
삼십만 원인데요. 현금입니다, 현금.
어, 샷.
어, 어.
아우, 아.
어, 아, 근데 굴러와요. 내려옵니다.
자, 쓸데없는 백스윙까지 아깝습니다.
아. <laughs>
자, 네.
쓸데없는, 쓸데없는 백스윙 나왔습니다.
아, 네.
쓸백, 쓸백.
쓸백.
실패.
쓸백. 그래서 머슬백이잖아요, 저기.
네. 아, 그렇네요.
어, 멋.
어, 역시 막간 실패.
쓸백.
쓸백. 그래서 머슬백이잖아요, 저기.
네. 아, 그렇네요.
어, 멋.
어, 역시 막간 드립까지.
야, 아, 주형광 선수가 이런 개그
네,
아,
좋아하시네요.
그러니까요.
네.
원래 사십 대 이상들은 말장난 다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네.
쓸백, 쓸백, 쓸데없는 백, 씻기, 뭐, 쓸백, 머슬백.
네.
이런 거 좋아하죠.
아, 네.
자, 이제 마해영 선수의 버디 찬스.
어. 자, 아름다운 골프장이 굉장히 그린이 까다롭네요.
음.
오르막이 심합니다.
라이도 있고요.
네, 어, 라이도 상당하고 어, 언덕도 굉장히 가파르네요.
음.
잘 보고 있어야지.
맞습니다.
비슷한 위치니까.
잘 쳤다.
짧아, 짧아.
자, 가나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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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역시 결승전다운
들어가나요?
오케이.
와, 오늘 미스가 하나도 없습니다.
퍼팅입니다. 어허.
마해영 선수. 와.
경기를 거듭하면서 적응되는 모습.
예. 그렇습니다.
어,
어, 나이스 파.
와, 이 팀 자연수 너무 강한데요?
어, 너무 강한데요, 결승전에서는.
음, 그러니까요.
그렇죠. 똑같네, 똑같.
여기서 우리 튜나 라이스가 넣어야만 이번 홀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가져가다니요, 이거 있는데.
아, 그렇네요.
아, 그렇죠. 돌림판이 있죠. 예.
돌림판까지.
뒤집어져?
자, 좋은 퍼팅.
비슷하게.
어, 나쁘지 않은데요?
비슷한
어, nice, nice, nice.
어, 비슷해요.
팔비로.
예. 어, 양팀 모두 파.
아, 나이스 파.
<laughs> 결국은, 이걸, 결국은 왔구나.
자,
그래서 운명의 돌림판입니다. 네, 운명의 돌림판.
맞습니다.
자, 어떻게 각자 돌리시겠어요? 아니면은 상대를 각자?
네, 각자 돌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예, 먼저 감독님께서 먼저 돌려주시죠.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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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주시고.
저희 거 하겠습니다.
네.
네, 마해영 선수 돌려주시죠.
네, 자이언츠의 돌림판 운명은?
아, 이걸 살살 돌려야 돼.
운명은요?
살살 돌려야 돼.
운명은요?
아, 플러스 일.
자, 플러스 일.
이러면 보기가 되는 거고요.
네, 보게 되겠습니다.
네.
자, 과연
아,
잘못.
느낌 왔나요?
김완기님의 운명은요?
저 이런 거 잘합니다.
제 기운 받았습니다. 제 기운은요? 제 기운은요?
어.
플러스 일!
아, 마이너스 일.
어.
이러면 팀 튜나라이스의 승리.
아, 역시 승리!
아.
어허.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이런 식으로라도 야금야금 따라갑니다.
그렇지.
네, 그럼 이제 two up 상황이 됐습니다.
우리는 뭐 아이템이 있어야 돼, 이제.
어.
그럼 이제 아이템이 우리한테 오기 시작했고 아직까지
네.
실력은
저에게 이게 있으니까
어.
맞습니다.
그렇죠. 프로 찬스 있습니다. 네, 언제든 쓸 수 있어요.
맞습니다.
몸 좀 풀고 있어.
네.
네. 자, 그럼 이제 육 번 홀로 떠나 보겠습니다.
아, 좀 좁은데.
육 번 홀 파포 홀이고요. 삼백오십 미터 마해영 선수.
아이, 아이템 나오기 전에는 치지 말자.
삼백오십 미터 거리에 오른쪽 물을 끼고 있는 파포홀입니다.
음.
어, 바람이 오른, 왼쪽에서 오른쪽 불고 있기 때문에 물이 예, 상당히 신경 쓰이는 홀입니다.
예.
왼쪽은 오비입니다.
그렇죠.
감독님 좀 나, 날씨가 많이 덥죠?
네, 괜찮습니다.
네.
근데 뭐 여름에 제가 성적이 좋아요.
워터파크 한번 가시죠.
네.
워터파크!
자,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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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er로,
워터파크!
자,
water로 빠집니다.
워터파크! 워터파크!
자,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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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er로,
워터파크!
자,
water로 빠집니다.
워터파크!
자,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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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er로,
워터파크!
자,
water로 빠집니다.
워터파크! 워터파크!
자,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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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er로,
워터파크!
자,
water로 빠집니다.
아,
정말 워터파크로 가셨어요.
말하는 대로.
아.
네.
어, 접니다, 접니다.
아, 정말
아, 너야?
예.
어.
응수해 주시는 그런 시원한 샷 감사합니다.
와, 김완기 선수의 저 아홉 가지 지일하게 통했네요.
그니까요.
아우.
그런 시원한 샷 감사합니다.
와, 김완기 선수의 저 아홉 가지 지일하게 통했네요.
그니까요.
아우.
이걸 누가 이렇게 낮게 놔뒀니? <laughs> 삼십오.
프로 찬스 안 쓰십니까?
어차피 해저드 했기 때문에.
아, 해줘도 되니까 여유 있다.
아, 아, 모습.
아니, 왜냐면 프로 찬스 쓰면 오비 날까봐. <laughs> 차라리 해저드에 같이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여기서 지금 물에 빠져서 프로 찬스를 쓰면 멀간도 쓰고 프로 찬스 쓰는 건가요? 하나만 쓰는 건가요?
그리고 쓸 멀리건이 없습니다, 우리.
네.
네, 멀리건이 지금 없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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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한데?
어, 괜찮아? 괜찮아? 에이, 괜찮아, 괜찮아.
어, 자,
바위가
아무,
어,
살려줘!
아무 문제 없어.
어, 바위.
아.
김완기 선수 산으로 가나요?
아무 문제 없어. 아무 문제 없어. 아무 문제 없어.
아, 일단
오, 나이스.
아무 문제 없어. 아우, 아, 나 오늘 왜 이렇게 못 치니?
들어왔어요.
<laughs> 백사십이 미터 거리의 세컨 샷입니다.
자, 이제 음, 고명환 선수.
네.
어, 똑같이.
아.
아, 이거 이 마해영 선수가 알려주신 거를 다 똑같이 하고 있...
아, 벤치마킹 하는 거죠.
예.
네, 벤치마킹.
그렇죠. 저는 전문용 사자성어로 잔대가리.
네.
잘못 치면
좀 그냥 여기 놀래.
그래도 또 본인의 길을 걷는 거죠.
아, 맞습니다.
예. 하던 대로.
네. 본인의 길, on my way,
아, 저게 왜 자꾸 들리지?
my way.
아, 저게 왜 자꾸 들리지? 십 퍼센트 목소리가 자꾸 그게 들려.
My way.
On my way.
다른 소리는 잘 안 들리는데
On my way.
나는 길을 걷고 있다.
제가 목소리가 약간 얍삽한 목소리거든.
그죠.
근데 그 목소리가 자꾸 귀에 들려.
약간, 예, 약간, 약간 김경진 목소리.
이 태국 발성법이라서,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오른쪽 물인데요.
On my way. 어?
어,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물인데요.
아, 이게
같이, 같이, 같이.
하하.
아, 워터파크
어!
아, 아, 에,
개장했습니다. 아, 예. On my way.
엄마 왜?
풍년이구나.
아, my way 주크박스 한번 갑니다.
이게 And
지금 노래가 나오겠네, 지금.
<laughs> 지금 나오는데요.
now the end is near.
나와주신데요.
I'm so I face so
자, 프랭크 시나트라의 노래, 노래죠.
예.
네, 프랭크 시나트라.
confusion, my friend.
My friend.
What I have to do.
오, 발음 좋으신데요.
어.
어, 아, 확실히 노래를 잘하세요. 예.
아니, 개그맨들이 노래를 너무 잘하세요, 전부 다.
워낙 노래방 가서 놀아가지고
빈채로, 빈채로,
실제로 뮤지컬을
빈채로.
빈채로 빈채로 치니까.
예, 빈채로.
빈채로.
빈채로 치라고?
실제로 뮤지컬 배우시죠? 김마원님은.
그렇습니다.
아, 그렇죠.
네.
뮤지컬 하셨죠.
예,
네.
예.
개가수입니다, 개가수.
개가수.
네, 개가수, 개그맨 가수, 개골.
개골, 여긴 개골.
나이스 샷.
아, 땡겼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잡아 당겼습니다.
잘 쳤어.
아,
아니야, 잘 쳤어, 잘 쳤어.
뒤집혔기 때문에 아닙니다.
워터파크. 아,
잘 쳤어.
언그린입니다.
살았어요.
아,
어, 천만다행이네요.
온그린.
천만 다행이네.
야.
아, 지금 뭐 막상막합니다.
자, 아름다운 골프장 쉽지 않은데요,
어?
음.
조금 낮게
여기서.
까다로워요.
갔는데 그래도 웬만큼
그린도 까다롭고 코스
네,
맞아서.
자체가 까다롭네요.
까다롭네요.
예.
정신 차려야 되겠어요. 어.
자, 우리가 유리해.
예, 알겠습니다.
지금 작게 얘기하신 거 들으셨어요? 정신 차려야겠어. 지금 김완기 선수
러프가
어, 아, 지금 약간 창피할
이야기했습니다.
아무래도 이 맞는
역시.
정도로 못 쳐서.
게
방송도 중요하지만 네, 본인의 실력도 중요하니까요.
거리가 덜 나올
그렇죠.
십육에 십,
골트 너튜버.
십육. 됐어.
그렇지. 네, 진지했는데요.
오,
어, 좋아요. 좋아요.
진지했는데요.
빨려 들어가지는 않네요.
아우,
어.
예.
조금 이제 돌아오고 있어요.
음, 어, 지금 오고 있어요.
네, 좀 많이 했습니다.
어, 근데 좋은 샷이었네요.
아, 좀.
네, good shot.
네.
Nice approach.
라이, 라이가 야. <laughs>
이제 우리 마해영 선수의 파펫.
야, 내리막이 심하네.
십오 미터의 라이가 크고 지금 내리막입니다. 굉장히 까다로운 상황이죠.
네, 내리막이 상당하고요.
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도는 훅 라인 퍼팅입니다.
만약에 프로님이라면 이런 상황 어떻게 좀 공략을 하시겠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라인을 충분히 많이 봐주고요.
예.
좀 이렇게 쭉 태울 겁니다.
쭉 태운다.
네.
음.
그러니까 쭉 어떻게 태울 거냐고요.
어, 약하게 쳐가지고 좀 힘을 죽게 해서 concede 받는 작전으로.
네. 퍼터도 살짝 이쪽에 붙이시네요. 예.
좀 특이하신 네, 어드레스인데 감각적이시라는 거죠.
음. 그렇죠.
네.
갔습니다.
자, 미스터 필링맨. 자,
오, 또
자, 내리막이
좋습니다.
들어간다는 얘기야?
자, 들어가나요?
있어요. 자, concede zone으로 들어가나요?
오. 아! 아!
아, 컨시드
오케이.
아, 퍼팅감이 상당하신데요.
보기. 야, 오늘 퍼터 다 concede 받아내고 있으세요.
와, 나이스 퍼팅.
와, 나이스 퍼팅.
어허.
일단, 일단 피겠네.
표정에서 여유로움이 느, 느, 느껴지죠? 아, 역시
네. 야, 오늘 자이언츠 강합니다, 역시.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고명환 선수의 퍼터, 보기 펫
보기 펫 되겠습니다. 네, 막아야.
들어가야죠.
아, 좋습니다.
그렇죠. 네. 아, 양팀 모두 육 번 홀 보기.
아,
여전히 two up입니다.
Two up. 자이언츠의 two up입니다.
네.
아, 파파이브 나왔다고.
파파이브. 이러면 아. 승리팀에게는 멀리건 획득 찬스. 아, 좋습니다.
프로 찬스겠군요.
신노스 출격합니다.
웃장을 까고 치는 게 어때요?
어, 벗고 하시겠습니까?
벗고 한번 해보세요.
넥타이
시청률 확 올라갈 것 같은데.
찍고 와!
멀리건 획득인가요?
이게 이렇게 도움이 된 점은
아, 드디어.
아, 역시
자.
치네요.
골프 장인다운 스윙입니다.
턱밑까지 추락하는 추나 하이스.
네.
잘한다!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아, 아, 클래스가.
이백팔십 미터.
캐리로 찍히고도 나를 더.